네, 안녕하세요. 에이알 파이낸셜입니다. 음, 오늘 초기 페이지를 설정 못했네. 자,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인데 오늘 매매가 끝나서 예, 오늘 매매 복귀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그 외부에 일정이 있어서 나가봐야 돼요. 그래가지고 매매도 하나만 했습니다. GS글로벌 이거 하나만 매매를 해서 진행했고요. 시초 매수, 매도, 나머지 잔량 매도, 재매수, 매도 이런 식으로 이 회차를 시도했고요. 지금 손익은 이십팔만 이천백오십팔 원 이렇게 진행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이제 나가봐야 돼서 아침이라 목소리가 좀 걸걸대네요. 죄송합니다. 좀 나가봐야 돼서 여기서 매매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매도 이유에 대해서 한 번만 분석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전날 상한가였어요. 근데 거래량 상단에 있으면서도 갭이 크지 않은 상태에서 시초를 시작했고, 그렇기 때문에 진입해도 오평선 깨면 절반 매도하고 상한가 깨면 절반 매도하겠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갔고요. 상승하는데 기점에서 시초에 조정받으면 올라가겠지만 몇 칸 뛰다가 조정받길래 그냥 약수익 약수익 매도했습니다. 매도하고서 수평선 탈 때 제가 다시 재매수 고민하라고 했죠. 수평선 타고 뚫을 때 재매수했습니다. 그리고 상승하면서 이 바로 위에가 브이아이였어요. 브이아이 한 번 도전할 때 매도하고, 두 번 도전할 때 매도하고, 세 번째 전량 매도했습니다. 예. 뭐 브이아이 뚫고서 더 날아갈 수도 있겠지. 근데 저 준비하고 나가야 되거든요, 이제. 예, 그래서 여기까지만 매매를 진행하였습니다. 자, 일지 작성하고 마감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GS글로벌 매매했고요. 자, 손익은 이십팔만 이천백팔 원 진행했습니다. 오늘 은근히 마음속으로는 이 앞자리를 삼으로 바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었는데 뭐 사람이 욕심을 부리면 안 되죠. 오늘도 이렇게, 어, 손절가가 오지 않았음에도 매도를 한 이유는 어제 큰 손실을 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쫄보 매매를 했다. 예, 좀, 좀 쫄렸다. <laughs> 예, 그렇게 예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오늘은 매매를 여기까지, 영상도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